할렐루야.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살아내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할 하나님 말씀은 잠언 십칠 장 구 절입니다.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오늘 잠언이 가르치는 지혜는 화목의 지혜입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단칸방에서 라면을 먹는 처질지라도 서로 화목한 집이 낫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잠언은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시비를 그치라고 말씀합니다. 싸움이 시작되면 마치 뚝에서 물이 새는 것처럼 걷잡을 수 없이 커지기 때문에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싸움을 막으라는 가르침입니다. 세상에는 다툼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남들과 겨루어서 자신이 남보다 더 낫다는 것을 입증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생각이 더 옳다고 얘기하고 싶고 자신의 능력이 더 낫다고 과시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입니다. 사실 이러한 생각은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다툼을 좋아하는 사람은 죄과를 좋아하는 사람이다라고 잠언은 가르칩니다. 그렇다면 다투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잠언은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다라고 가르칩니다. 다른 사람의 허물이 보이거든 그것을 고치려고 하지도 말고 그것을 이용하려고 하지도 말고 함께 아파하면서 덮어주라는 것입니다. 원래 가족들의 허물은 가족 외에 다른 사람에게 말할 수 없습니다. 그 아픔이 내 아픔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된 가족들의 허물은 그렇게 덮어주어야 합니다. 가족의 허물을 이웃에게 거듭 말한다면 그 관계는 깨지고 맙니다. 그러면서 잠언은 말을 아끼는 자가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가 명철하다라고 가르칩니다. 우리가 쓸데없는 말로 관계를 깨뜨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자신의 말을 다스리고 마음을 다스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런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때 공동체가 하나로 묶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락 개혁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의 형제들에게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실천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화목에 집중하면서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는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허물을, 우리의 죄를 아들을 보내 덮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언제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사랑을 우리도 가족, 교우, 그리고 이웃들에게 나타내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 누군가의 연약함과 허물을 들춰내기보다는 사랑으로 덮어주고 보듬어 주어 주의 사랑이 넘치는 사랑 공동체 되게 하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